안녕하세요. Aha 연구소의 두 번째 주제, 최고효율의 노동시간은? 입니다. 일단 어쩌다 이 주제를 하게 됐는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다들 평소에 어느 정도 근무를 하시나요? 저번에 연구실 인턴을 하던 중에는 저는 일이 많아서 항상 열두 시간 근무를 했었어요. 그래서 늦은 밤에 퇴근하는 일이 많았죠. 뭐 어쩌겠냐, 일이 다 그렇지 뭐. 그러면서 개미눈 뚱뚱 하면서 퇴근을 했지만, 그러던 중에 저의 내면에 삐딱한 친구는 자꾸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열두 시간씩이나 뚱뚱거리는 거 이게 맞는 거냐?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정말 최적의 노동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의 건강과 성과를 모두 잡는 노동시간이 과연 있을까요? 한번 알아봅시다. 맨 첫 번째로 제가 들고 온 자료는 존 팽카벨이라는 경제학자의 근무시간의 생산성이라는 제목의 이천십사 년 논문이에요. 이분은 일 차 세계대전 시기에 영국 군수, 영국 군수품 노동자 건강위원회의 연구를 이천십사 년에 다시 분석해서 근무시간과 생산성의 관계를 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땠는지 한번 하나하나 볼게요. 주당 사십팔 시간 이상 근무했을 때에는 시간의 한계 생산물 감소가 발생한다. 근데 한계 생산물이 대체 뭘까요? 갑자기 영어가 나오니까 머리가 아프고 읽기가 싫어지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냥 그림으로 다시 요약을 해볼게요. 저도 영-, 전공 논문이 아니라서 그냥 너무 어렵더라고요. 혹시 더 잘 알려주실 수 있는 시청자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주당 근무 시간이 사십팔 시간 이하일 땐 근무 시간이 늘어날수록 결과물이 많아져요. 하지만 주당 근무 시간이 사십팔 시간을 넘으면 일할수록 근무 시간이 늘어나도 결과물은 늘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효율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휴일이 없는 근무는 성과를 내는데 악영향을 끼쳤어요. 오히려 계속 쉴 틈 없이 일하는 것보다 적절히 휴일을 준 쪽이 더 높은 산출량을 낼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즉, 쉰 만큼 더 잘 일한다는 말이 사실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동일한 사람들이 야간 근무와 주간 근무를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했을 때 야간 근무가 주간 근무보다 생산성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영국 군수품 노동자 건강위원회에선 생각을 했다고 해요. 엥, 근데 보통 생각해 봤을 때 자기 생활 패턴을 지키면서 일하는 게 더 일이 잘 되지 않을까요? 네, 과학적으로도 반대의 예시를 설명하는 이론이 있어요. 바로 서카디안 리듬 생체시계라는 개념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몸 안에서 시간을 재고 그에 따라 우리 몸이 자고 먹고 활동하는 것을 조절하는 시계가 있다는 이론이에요.
그 시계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뇌의 시교차 상핵이라는 곳인데, 시교차라는 건 눈에 연결된 시신경이 교차를 하는 곳, 상핵은 그 교차하는 곳 윗부분에 있는 핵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시신경이 교차하는 곳 위에 있는 뇌의 부위라는 거죠. 근데 그 시계가 자기 마음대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요. 외부의 빛 같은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알 수 있는 단서를 받아서 지금이 어떤 시간인지 알아챕니다. 그걸 Zeitgeber라고 해요. 정리하자면 우리 뇌의 시교차 상핵이라는 곳이 Zeitgeber라는 내부 환경의 단서를 받아서 우리 몸의 생리현상을 전체적으로 조절한다는 겁니다. 이 그림에서 봤을 때 Zeitgeber는 이 햇빛이에요. 햇빛의 신호가 눈으로 들어와서 시교차 상핵으로 들어가면은 아, 지금이 낮이구나 라는 거를 시교차 상핵이 알아서 지금 낮이야, 우리 지금 밥도 먹고 일도 하고 활동을 많이 해야 돼 라는 거를 각 장기들이랑 우리 온몸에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생체시계가 모든 사람이 똑같지가 않아요. 이 그림에서도 보는 것처럼 보통 사람들의 자는 시간이 요 정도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늦게 자는 사람도 있고 그것보다 더 일찍 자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그 중간인 사람도 있고요. 이, 이것처럼 유전자에 따라서 그리고 생활 환경에 따라서도 이 생체 시계는 달라져요. 주변 사람들 보면 밤에 더 일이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완전 아침형인 사람도 있잖아요. 그 차이가 이 생체 시계의 차이인 거죠. 하지만 이 생체 시계가 낮에 일했다가 밤에 일했다가 하면 어, Zeitgeber가 이상해. 전엔 낮에 햇빛 때문에 밝았는데 이번엔 밤에 형광등 때문에 밝아. 뭐 어디가 밤인 거야, 어디가 낮인 거야 이러면서 제대로 생체 리듬을 조절을 하지 못할 거예요. 실제로 교대 근무로 인해 수면 시간이 일에서 네 시간 정도 감소하거나 건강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교대 근무 장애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제 좀 헷갈리죠? 아까 존 펜카벨의 논문에서 낮밤 교대 근무 막 해도 생산성 안 달라지던데? 이랬는데 생체시계에선 아니야, 교대 근무하면 생체시계 이상해져서 막 몸 아픈 사람 있어 이러니까 뭐가 맞는지 잘 모르시겠죠? 저는 이게 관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 펜카벨은 노동자의 건강도 생각을 하긴 했는데 결국엔 성과가 얼마나 달라지냐가 중점이었어요. 근데 생체시계 개념에선 생산성보다는 사람들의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봤을 때는 몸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도, 그래서 이 두 개의 관점을 적절히 생각하면서 그 균형을 잡아야 성과도 잡고 건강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사실 우리의 삶을 봤을 때 한쪽으로 굉장히 기울어지지 않았나요? 주변을 둘러보면 소위 워라밸을 지키며 사는 분들이 많이 보이나요? 이천이십사 년 경향신문에 따르면 한국은 장시간 노동 국가라고 합니다. 아까 존 펜카벨이 주 사십팔 시간 이하로 일했을 때 노동 성과가 좋다고 했는데 현행법만으로 우리나라는 주 팔십 시간 혹은 무제한 노동까지도 사실상 가능해요. 왜 이렇게까지 일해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으면 돈이 없어서 살 수가 없나요? 아니면 모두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럼 그건 누가 시작했을까요? 그건 다음 시간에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